자, 하늘이 독서실입니다. 자, 원래는 수면실인데 이렇게 독서실이라고 써놨어요. 왜냐하면은 다른 분들이 오시면 또 우리 하늘이 또 백수라고 또 소문날까봐 일단 독서실이라고 써놓고 사실은 이제 수면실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하늘이가 워낙 높은 곳을 좋아하고 또 잠자는 게 취미예요. 그래서 이렇게 조용하고 아늑하고 또 사람들 눈에 띄지 않는 높은 장농 위에다가, 장농 지붕에다가 독서실을 마련했습니다. 자, 우리 하늘이 우리 독서실에서 뭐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. 자, 네, 우리 하늘이 자고 있다가 잠깐 깼습니다. 자, 하품하고 있는 거 보십시오. 자, 오늘 하늘이 새벽에 무슨 사고를 치고 다니는지 몰라도 일단 현재까지 사고 흔적은 발견되지 않고 있어요. 자, 하늘이 더 자야 된다고 해서 이만 하늘이 얼굴 클로즈업 한번 하고, 하늘아 보자. <laughs> 하늘이 얼굴 클로즈업 하고 이따 또 다시 하늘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아 이따 보자. 하늘아. 자, 이상으로 우리 하늘이 독서실 점검을 마치겠습니다.